그러니까 디디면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체중이 이렇게 실려주는 느낌이니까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 디딜 때 디딜 때 점프 뛰는 동작은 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딛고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. 골반 디디면 골반이 이렇게 힙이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이 되는 거죠. 잡아놓고 힙 들어가고 디디면 이런 동작이죠. 근데 가끔씩 보면 약간 이렇게 가는 동작들.